신경 쓴다는 말은 뭔가에게 관심을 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외모에 신경 쓴다는 말은 외모에 관심을 주는 거고요. 그는 나를 많이 아낍니다라는 말을 할 때도 나에게 많은 관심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녀는 참 사람을 잘 챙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남에게 관심을 준다는 소리죠. 그러한 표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녀는 외모에 신경 씁니다. 그러면 관심을 좀 줘야 돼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She cares about her appearance. 여기서 care이라는 말을 이제 중요한 말인데요. Care이라는 말은 관심을 가진다, 관심을 준다, 관심이라는 느낌입니다. 관심을 가지니까 신경을 쓴다는 말로도 볼 수 있고 신경을 쓴다는 말이니까 돌본다라고 해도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care이라는 말은 마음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She cares. 그녀가 cares 합니다. 신경을 씁니다. 뭐에 관해서? Her appearance. 그녀의 외모에 관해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she cares about her appearance. 자, 여기서 대부분 우리 이제 생활에서도 care이라는 말이 들어가는데요. healthcare라고 그러면 네, 의료 또는 보건을 얘기하고 daycare, 어린이집을 얘기하고요. 발관리, foot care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care. 자, 여기서 이제 외모라는 말은 appearance인데요. 동사로 쓰게 되면 appear, 나타난다, 보인다 이런 느낌이죠. 우리가 보이는 게 외모잖아요. 그래서 명사형으로 써서 appearance, 외모라고 하면 됩니다. 네, 그녀가 정말 외모에 많이 쓴다 그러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Very much를 집어넣으면 돼요. She cares very much about her appearance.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그래서 care about, 신경을 쓴다, 관심을 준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발음이 이러한 느낌인데요. 자, 여기서 발음이 글로 보면 되게 쉽습니다. 이게 She cares about her appearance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실제로 말을 할 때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먼저 한 덩어리 She cares about, She cares about. 그 다음 이제 요 덩어리죠. Her appearance, her appearance, her appearance. 근데 이걸 붙이면 이제 사단이 난다고요. 이제 이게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She cares about her appearance 하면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더 연결시켜 버리잖아요. She cares about her appearance. 그러니까 이 발음이 her이라는 발음이 안 나와요. 문장 속에선. She cares about her appearance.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는 이게 발음이 너무 안 돼요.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her이라는 독립적인 발음이 안 나와요. She cares about her appearance.
대충 하셔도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너무 또박또박 하지만 않으면 영어는 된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 계속 보면, 자, 제가 멀리 여행을 가거나 출장을 가거나 그럴 때, 아, 우리 강아지 좀 부탁해요. Please take care of my dog while I'm away. 우리 한국 사람은 이게 너무나 아주 친숙하죠. Take care of, 돌본다라는 말. 괜찮죠? 관심을 가지는 거니까. 제발 내 개 좀 관심 좀 가져줄래요? 이거예요. While I'm away. 내가 멀리 가 있는 동안, 즉 뭐 출장 가거나 여행 가 있는 동안인데 while이 뭐뭐 하는 동안이죠. 그런데 알아둬야 될 건요. 영어 자리 싸움이잖아요. While 하면 꼭 주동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꼭 주동이 나와야 된다고요. 그래서 주어 동사를 꼭 쓰는 연습하셔야 돼요. Away, 멀리 떨어진. 그래서 덩어리째 이렇게 하는 겁니다. 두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please take care of my dog while I'm away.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자, 해볼까요? 그러면 강아지 좀 돌봐줘요. 한 덩어리를 보시는 거죠. Please take care of my dog. 내가 없는 동안이요. 그러면 while I'm away. 이렇게. 그래서 두 덩어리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 어렵지 않죠? 아니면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단어인데 우리는 두 개로 보잖아요. 하나, please take care of my dog while I'm away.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 남친은요, 제 남편은요, 뭐, 그는 나를 많이 아낍니다. 그럴 때, he cares about me. He cares about me 하면 되겠죠. 네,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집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전치사에 대해서 굳이 뭐 뭘로 해야 될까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쓰세요. 그냥 그는 관심을 가집니다. 나에 관해서 아낍니다. 많이 아껴요? A lot이라는 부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많이. He cares a lot about me. 이렇게 쓰면 되죠. He cares about me. 계속 가면요. Take care of. 너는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You should take care of your health. 자, take care of. 돌본다고요. 그래서 네 건강을 좀 돌봐야 돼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조동사가 나오는데 should, have to. 우리가 보기엔 똑같아 보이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Have to는 조동사 아니고 얘만 조동사인데 조동사라는 말은 여기서 이제 조동사라는 말은 이 말하는 사람, 여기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의 마음이 들어가 있을 때는 조동사를 쓰는 거예요. 야, 내가 걱정돼서 그러는데 네 건강 좀 챙겨. 그럴 때는 should를 씁니다. 그래서 you should take care of your health. 이렇게 조동사를 써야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have to라는 말을 쓰면요, 되게 정이 없는 느낌이에요. 조동사 아니거든요, 얘는. 그 사람은 이렇게 되면 말하는 사람의 마음이 안 들어가 있는 거죠. 그냥 뭐 네가 건강 해치든 말든 별 상관이 없는데 뭐 책에 보니까 그렇게 하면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 같던데 정보 전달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이 안 들어가 있는 게 바로 have to예요. 그래서 이제 생활 영어 하는 뭐 배우러 가는 곳에 있으면 should를 그렇게 많이 쓴다고요. 대부분의 경우에 should를 쓰는 거죠. 자, 그런 느낌을 가지고 씁니다. You should take care of your health. 자, 걱정이 들어간 모습. 조동사. 나는 환경에 관해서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말이 관심을 가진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모든 게 해결이 돼요. I care about the environment. Environment라는 단어만 알면 되죠. Environment, 환경. 나는 환경에 대해서 네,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한국말은 되게 좀 넓은 마음을 가지고 보셔야 돼요. 중요하다는 말인데 왜 이 문장에는 중요하다는 내가 생각하는 뭐죠? Important라는 단어가 없어? 이렇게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I care about the environment. 환경을 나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나는 당신을 신경 씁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Care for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어요. 자, I care for you. 나는 당신을 신경 씁니다. 당신을 좋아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걱정합니다. 모든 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느낌만 가져가면 되는데 이제 for를 왜 쓰냐 하면은 방향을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전치사. 방향을 나타내는 말은 이렇게 아주 그냥 일직선으로 향하는 방향, 즉 투수가 여기서 공을 던져서 쫙 이렇게 가는 느낌을 갖는 말이 to거든요. 근데 방향을 나타내는 말은 이 for는 이렇게 각도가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각도가. 뭐 여기에 이렇게 막 물을 뿌리는 것처럼 뭔가 좀 전체를 포함하는 듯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여기 둘이 짝꿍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I care for you 하게 되면 만약에 둘이서 이 남녀가 서로 이제 썸을 타기 시작하는 사이예요. 그러면 뭐 좋아한다는 뉘앙스죠. I care for you. 직접적이지 않잖아요. 바로 여기서 I love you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처음에 약간 좋아한다, I like라는 느낌이고 이제 조금 진전이 됐어요. 그럼 연인이 됐어요. 그러면 I care for you 하게 되면 이런 뉘앙스도 있는 거죠. 사랑한다는 뉘앙스도 있어요. 조금 더 지나서 뭐 결혼 생활 5년, 6년 이렇게 하다가 I care for you 그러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좋아한다, 사랑한다, 걱정한다 모든 게 들어가 있는 그러한 뉘앙스로 보는 겁니다. I care for you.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I care for you 하는 사람이 있죠. 네, 그러한 뉘앙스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녀는 가족을 깊이 사랑합니다. Deeply 하게 되면 깊이라는 부사고요. She cares for her family 쓰면 돼요. 이렇게. 이제 단어만 집어넣어서 쓰면 됩니다. 가족을 깊이 사랑합니다. 가족밖에 없어요. 그녀한테는 She cares deeply for family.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또 이렇게도 가능해요. 이렇게 자, 차 좀 마실래요? 그러면 Do you care for some tea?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care이 좋아한다, 뭐 사랑한다는 말이니까 너 te를 뭐 사랑하니? 좋아하니? 그런 말이 마실래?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Do you care for some tea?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커피 마실래는 어떻게 할까요? 간단하게 do you 빼고요. Care for some coffee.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친구 사이에는 이렇게 다 쓰지 않죠. Do you? 그래서 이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Care for some coffee. Care for some tea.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재밌는 표현이죠. 그리고 그녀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참 잘 챙기죠. 사람을 주위에 있는 사람을 잘 챙겨주는 사람이야. 그럴 때 she's very caring person. 이렇게 표현합니다. 챙겨준다가 뭘까요? 영어로? 챙겨준다는 말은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관심을 주는 사람이잖아요. 관심을 주고 신경을 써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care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죠. She's very a caring person. Caring person. 이렇게 쓰면 되게 정말 저 사람 따뜻한 사람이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care이라는 동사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표현들을 살펴봤는데요. 더 중요한 것은 이걸 실제로 써보는 겁니다. 써보시면 훨씬 여러분한테 쑥 들어가요. 아주 그냥 쏙쏙 흡수가 될 겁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